보통 기부라고 하면 금전적인 기부를 떠올리실 텐데요. 자신이 가진 재능을 기부하는 일명 프로보노단 활동을 통해 사회적 기업을 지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최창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활동의 기본 지침인데요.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이병길 씨.
규약을 서당은 교육을 목적으로 취약계층 청년을 상대로.
사회적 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시작부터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씨는 전문적인 법률에 대한 민원인들의 요구가 높아져 지난 이천칠 년 전국 최초로 자치단체에 채용된 법률 자문관입니다. 그동안 법률 지식을 전하고 행정에 대해 배웠다는 이 씨는 보다 적극적인 재능 기부를 실천하기 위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무료 법률 서비스만 해줬다면 지금은 나랑 직접적인 인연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떤 센터를 통해서, 지원 센터를 통해서 오는 분들이나 더 많은 분들에 대해서 제가 더 돌아보고 제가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안산시는 지난 십사 일 변호사뿐 아니라 회계사와 대학 교수, 경영 컨설턴트 등 열여덟 명의 전문가로 구성된 능력 나눔, 일명 프로보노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산학협력단을 구성해 교육 컨설팅 등 다양한 지원으로 타 지역과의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 의원들의 영역을 확대를 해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적 자원을 연계시켜서 그 사회적 기업들의 매출 향상을 위해서.
안산시를 비롯한 시흥시와 성남시, 화성시 등 도내 지자체 지원센터에서 프로보노를 운영 중이며 사회적 기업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뉴스 플러스 최창순입니다.